루나 승모 마사지 투루나에서 팅커벨까지 다 볼게요. 오른다리 해먹에 걸고 허벅지 뚱뚱한 부분에 해먹을 대주시고 이제 왼쪽 해먹을 잡고 왼쪽으로 완전히 빠져나가서 매달리면서 왼다리 해먹 사이로 통과할 거예요. 왼다리 해먹 사이로 통과, 오금 걸고 다리 무릎을 쭉 펴면서 회전해서 올라오고 어깨 앞에 해먹을 밀면서 셋, 셋, 둘, 하나. 이제 회음부 가까운 쪽에 해먹을 두고 왼다리를 얹은 건데 발 뒤꿈치를 거울 쪽으로 이제 다리를 쭉 밀고 뒤쪽 해먹을 잡아요. 왼쪽 승모에 해먹을 걸고 오른다리 들어올려 엉덩이 칩니다.